안녕하십니까. 카이랩의 박천웅 실장입니다. 지금부터 ICT 표준화 전략 버전 2026 데이터 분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 순서는 데이터의 개요, 표준화 목표 및 추진 방향, 중점 표준화 항목별 추진 전략 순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데이터의 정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데이터는 외래어로 우리말로 표현할 마땅한 말이 없어서 영어의 발음을 따라 데이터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데이터에 대한 정확한 정의를 알고 싶다면 공신력 있는 기관에서 제공하는 자료나 사전을 찾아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국제표준화기구 ISO에 따르면 데이터란 의사소통, 해석 또는 처리에 적합하게 체계화된 방법으로 정보를 재해석할 수 있는 표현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데이터의 정의가 시대에 따라 변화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데이터는 부가가치 창출을 위하여 취득하거나 정보 시스템 등으로 생성된 자료 또는 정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최근 ISO IEC JTC1에서 데이터는 일종의 값의 개념으로 지정된 것을 말한다는 의미로 정의하려는 연구들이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측면에서 데이터의 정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DIKW 피라미드라는 것이 있습니다. 데이터, 정보, 지식, 지혜의 관계를 나타내는 모델입니다. 보시는 그림은 이 중 DIK만 나타낸 것입니다. 과거에는 데이터가 조직화되어 정보가 되고 정보를 기반으로 지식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현재 AI 시대에는 데이터를 labeling하여 AI에게 학습시키면 정보를 거치지 않고도 지식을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즘 AI 데이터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그림은 AI 데이터를 도식적으로 설명하는 그림입니다. AI 데이터는 머신러닝 및 AI 시스템에 입출력되는 데이터를 의미합니다. 즉, AI 데이터는 데이터 외에 labeling과 메타데이터가 포함된 것을 의미합니다. 이번에는 데이터 생태계 관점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그림은 과거 정보화 시대의 데이터 생태계를 나타냅니다. 데이터는 문자, 음성, 화상으로 구분이 되고 이들은 수집 및 변환, 녹음, 녹화되어 가공된 후 수요자에게 서비스됩니다. 각 단계에 필요한 표준들은 이미 표준화되어 시장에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고 있는 AI 시대에는 데이터의 가공과 서비스에서 많은 변화가 생겼습니다. AI 모델에 입력하기 위해서 labeling이라는 단계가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labeling은 데이터의 유형, 수요자의 요구 등에 따라 매우 다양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와 관련한 다양한 표준이 필요하게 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버전 2026 데이터 전략맵 추진 배경입니다. 데이터는 디지털 심화 시대를 살아가기 위한 핵심 자원으로 전 세계는 데이터 기반 생존 혁신을 위한 무한 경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는 데이터 기반의 혁신 강국 도약을 뒷받침할 청사진 마련을 위해 데이터 표준화 전략 수립이 필요하였습니다. 데이터 분과는 2023년에 개발한 데이터 표준 분류 체계를 기반으로 수집 저장, 가공 처리, 활용 서비스, 관리 거버넌스 등 4개의 대분류하에 3단계 세분화를 하였습니다. 각 분류 항목의 표준을 분류할 때 표준 특성에 따라서 개념 정의, use case 요구사항, 참조구조 기능 도출, 데이터 포맷 스키마, 프로토콜 인터페이스, 시험 가이드라인 등으로 구분하여 정리하였습니다. 버전 2026 데이터 전략맵의 비전은 인공지능 전환 확산을 위한 데이터 표준 선순환 구조 확립입니다. 주요 추진 전략으로 첫 번째, 안전한 인공지능을 위한 데이터 안전성 확보, 두 번째, 데이터의 효율적 관리를 위한 거버넌스 체계 구축, 그리고 세 번째는 데이터 활용 및 분석을 통한 융복합 산업 혁신 원동력 제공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노란색으로 표시된 13개 항목이 데이터 분야에서 최종적으로 중점 표준화 항목으로 선정된 후보 기술들입니다. 데이터 분야에서 최종적으로 중점 표준화 항목으로 선정된 13개 후보 기술 중 표준화 역량과 유사 표준 성숙도를 기준으로 펼쳐보면 다음과 같은 구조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신기술 선점 전략 분야로는 총 8개가 나타났습니다. 첫 번째, 인공지능 데이터 안전성 평가 방법 표준, 데이터 객체 식별자 명명 규칙 표준, 세 번째로 데이터 객체 식별자 계층 구조 표준, 그리고 비대면 의료, 전자처방전 데이터 서비스 구성 요소 표준, 생산환경 복합 인지 요구사항 표준, 그래프 데이터 조회 인터페이스 표준, 자율주행 데이터 프레임워크 참조 구조 표준, 그리고 마지막으로 데이터 주체 중심 마이데이터 서비스 기술 표준이 있고, 시장 선도 전략 분야로는 아바타 데이터 연동 프레임워크 성능 요구사항 표준이 있습니다. 그리고 신기술 협력 전략 분야로는 총 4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데이터 스페이스 참조 구조 표준, 데이터 가치 평가 지표 표준, 그리고 역량성과 데이터용 평가 표준과 마지막으로 역량성과 데이터용 진단 분석 표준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13개 중점 표준화 항목별 추진 전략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로 인공지능 데이터 안전성 평가 방법 표준입니다. 신뢰할 수 있는 인공지능 구축을 위해 데이터에 대한 자율규제 및 이해관계자들 간의 데이터 품질 관리에 대한 원활한 의사소통 및 상호 운용성 부재가 표준화에 필요한 주요 이슈입니다. 이를 통해 인공지능 시스템 및 서비스 제공 시 고려해야 하는 위험 요소들과 이를 완화시킬 수 있는 기술적 조치에 사전에 시행하여 사회적 안전성 확대라는 사회적 측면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데이터 스페이스 참조구조 표준입니다. 핵심 요소에 대한 기능 정립이 표준화가 주요 이슈이고 이를 식별하고 요소의 역할과 기능 정의 표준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를 통해 이기종 조직 간 데이터 연계를 위한 상호 운용성과 보안성을 갖춘 아키텍처를 표준화함으로써 신뢰 기반의 데이터 공유 기술을 체계적으로 확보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와 네 번째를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데이터 객체 식별자 명명규칙 표준이고 네 번째는 식별자 계층 구조 표준입니다. 이 두 가지에 대한 표준화 주요 이슈로는 데이터 생태계와 같은 개방 환경에서 식별자의 충돌을 방지하기 위해 국제적인 식별자의 체계 적용과 실시간으로 생산되는 데이터에 대한 체계적인 관리의 필요성, 데이터 유통거래 활성화를 위해 객체 식별자를 부여하고 이를 해석하는 해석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산업 전반에서 생성되는 다양한 형태의 각종 데이터와 신규 비즈니스 발굴을 위해 끊임없이 증가하는 데이터 분석 요구사항을 지원하는 데이터 관리 체계 및 데이터 처리 자동화 기술을 확보할 수 있다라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데이터 가치평가 프레임워크 및 구현 기술입니다. 현재 중국과 일본을 중심으로 관련 표준이 개발되고 있으며 모두가 이에 대한 필요성을 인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데이터를 자산으로 인식하는 화두가 거센 상황으로 현재 많은 국가에서 이를 개발하고 활용하려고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섯 번째, 비대면 의료 데이터 서비스 구성 요소 표준입니다. 감염병 위기 단계 조정에 따라서 현재 비대면 시범 사업이 시행되고 있으며 WHO 비대면 의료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대면 진료 서비스의 보충 조건으로 비대면 진료 시행을 권고하였습니다. 현재 의료 데이터 호환성 문제가 발생하여 사회적 비용이 증가하는 등 개발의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곱 번째는 역량성과 데이터용 평가 표준 기술입니다. 고정되고 한정된 평가지와 평가 문항만으로는 개인의 역량 성과와 측정에 있어서 한계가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러한 것을 해결하는 것이 표준화의 주요 이슈입니다. 현재의 온오프라인 평가에서 한정된 리소스를 활용해야 하는 비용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multimodal과 광범위한 평가 모형을 통한 교육의 초개인화 확대라는 경제적 측면의 기대 효과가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여덟 번째는 역량성과 데이터용 진단 분석 표준 기술입니다. 학습 분석은 콘텐츠와 학습자 상호작용에 대한 데이터 추적을 통해 활용이 증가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최근 multimodal 및 정서 데이터, 접근성 및 포용성을 고려한 데이터까지 수집이 확장되어 이를 통합한 학습 데이터 분석이 필요한 사항입니다. 또한 학생 개개인의 다양한 고려사항도 진단 요소 활용 등이 표준화의 주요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초거대 모델을 활용한 공정하며 효율적인 학습 분석 평가 표준 기반의 상품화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으며, 디지털 포용성 측면의 교육 서비스 시작인 진단 대상의 확대라는 기술적 측면의 기대 효과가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아홉 번째는 생산환경 복합인지 요구사항 표준 기술입니다. 스마트 농축수산에 활용되는 IoT 센서, 농기계에 대한 표준화된 데이터 표준 부재로 인해서 스마트 농축수산을 구축하는 데 있어 규격화된 제품이 없고, 제품별로 인터페이스 및 데이터 구축에 있어서 많은 비용이 소요되므로 표준화가 필요합니다. 특히 농촌 지역의 고령화로 인한 농업인구의 감소, 그리고 생산성 제고를 기술 혁신을 통해 보완이 가능하다는 사회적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열 번째는 그래프 데이터 조회 인터페이스 표준입니다. 스마트 시티와 같이 다양한 도메인의 이종 데이터를 통합적으로 활용하기 위해 데이터 간 연결성 기반으로 원하는 정보를 조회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 필요성이 주요 표준화 이슈로 대두되었으며, 공공, 민간 데이터 활용 확대로 기후변화 등 데이터 기반 사회적 현안 해결이 가능할 것이라는 사회적 측면의 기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11번째는 메타버스 데이터 연동 프레임워크 성능 요구사항 표준입니다.
다양한 메타버스 플랫폼 사용자의 아바타가 제각각 존재함으로써 발생할 수 있는 데이터의 불호환으로 경제적 가치의 손실과 메타버스 활용도 감소를 초래하므로 이를 해결하기 위해 표준화가 필요합니다. 메타버스 시장 규모는 519억 9천만 달러를 기록하고 있으며 2030년까지는 1조 3,009억 달러로 성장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러한 시장 성장을 더욱 확대하고자 메타버스 플랫폼 사용자 만족을 위한 아바타 데이터 연동 프레임워크 성능 요구사항 표준 기술 개발이 필요합니다. 12번째는 자율주행 데이터 프레임워크 참조구조 표준입니다. 자율주행차의 상태 정보, 주행사항, 주변 환경 인지 정보 등을 포함하는 자율주행 유관 데이터의 일관된 데이터 의미 및 체계가 수립되어 있지 못해 데이터의 중복 구축, 검색 및 활용 제한 등과 같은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관련 데이터의 효율적인 구축, 운영, 관리 및 활용을 위해서 이들에 대한 의미 및 구성을 프레임워크 참조 모델 형태로 정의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표준 개발로 인하여 상호 운용 표준 기반 데이터 구축 및 활용에 따른 데이터 구축 비용 절감 및 이를 이용하는 서비스 및 시장 활성화라는 경제적 측면의 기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13번째 중점 표준화 항목으로 데이터 주체 중심의 개인 데이터 관리가 가능한 개인 데이터 전송 표준 기술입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마이데이터 서비스 및 플랫폼이 각각 개발되고 있어 분야 간 서비스 통합 과정에서 공통 개인 데이터 항목이 서로 일치하지 않는 문제가 발생하고 있으므로 이를 해결하기 위해 표준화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표준이 개발되면 개인 데이터에 대한 접근성이 향상되고 개인 데이터를 활용한 맞춤형 서비스 제공이 가능하며 개인 데이터 관리 및 전송 비용 절감이 가능해질 것이라는 경제적인 측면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듯이 국가 R&D 규정이 개정되어 표준도 R&D 성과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ICT 표준화 전략맵 내용을 참조하여 활발한 표준화 활동이 일어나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발표한 전략맵 내용은 TTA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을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